벤야민의 텍스트에서 이미 나와요. 그 포가 묘사한 The Man of the Crowd에 보면 사람들, 그러니까 런던 시내에서 저녁 무렵에 사람들이, 군중들이 오가는 모습을 관찰한 걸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사람들은 부딪히기만 하면, 그러니까 자기 갈 길만 가는데 부딪히면 keep smiling, 살짝 미소 짓고 바로 얼굴이 다시 굳어져 가지고 가던 길을 간다. 뭐 이런 거. 엥겔스도 비슷한 그 묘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반사적 행동이 여러 맥락에서 나오는데요. 반사라는 것은 그러니까 조건 반사 들어보셨죠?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 반사적 행동은 결국은 그 대중 속에 존재하는 개인이 대중의 존재를 인간적으로나 어떤 시간을 두고 접촉하거나 경험할 시간, 그런 여유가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툭 인사하고 가고, 예. 이런 거죠.